안녕하세요. 복덕맘입니다. <laughs> 명절 잘 보내셨어요? 명절 보내고 나니 조금 힘드신 분들이 좀 계시죠? <laughs> 연휴를 보내고 나면 원래 조금 더 몸도 더 처지는 것 같고 일에 대한 의욕도 없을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먼저 저는 어제 매매 잔금을 했는데 제가 매도 쪽이었고 저희 손님께서 이렇게 커피 쿠폰을 주셨어요. 예. 이게 조금 사연이 있는 집이기는 한데 중개보수도 사실은 다 주시고 이렇게 선물도 미리 준비해 주셔서 어제 조금 많이 마음이 <laughs> 어떻게 또 몽글몽글 또, 예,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개란 일을 하는 거겠죠. 사실은 손님 때문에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을 때도 사실은 되게 많지만 한 10분 중에 제 경험상 10분 중에 한 네다섯 분은 좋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해드리는 부분을 더 고마워 해주시고, 그거를 아무 일도 아니라고 생각 안 하시고 정말 그거를 되게 값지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저도 되게 그럴 때 기분이 너무 좋고 감사함을 느끼고, 아, 이게 또 이래서 이 일을 하는구나 라는 큰 보람을 느끼게 된답니다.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가 이제 벌써 개업한 지 5년 차가 되어가네요. 근데 이 5년 차가 됐을 때 한번 영상을 또 남겨두면 다른 이제 지금 개업한 지 1, 2년 되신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개업을 작정하고 시작한 거는 아니었어서 정말 개업하고 초기에는 많이 고군분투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좀 상승기여서 바쁘기도 했지만 조금 나 스스로를 돌아보거나 아니면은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은 없었던 것 같고 들어오자마자 바쁘게 움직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때는 이게 내 사무실이다, 여기는 온전한 내 공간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조금 적응을 늦게 하는 <laughs> 편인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5년 차가 되니까 이제 아, 내 사무실 같고 편안한 내 공간인 것 같고 이 부분에 있어서 감사하다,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답니다.
몇 가지 그냥 두서없지만 제가 제 5년 차 되는 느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5년 차도 사실은 더 오래되신 선배분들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스스로 여기까지 와온 제 스스로에게 또 이제 고마움을 표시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개업을 하고 나서 이제 5년이 되니 <clears throat> 가장 좋은 부분은 이제 내 손님, 내 물건이 조금 생긴다는 부분이에요. 저는 이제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1, 2년 동안에는 새로운 손님을 만나고 새로운 물건들을 접하고 새로운 매도인, 임대인들을 만나게 되면서 그때도 낯설고 이질감이 조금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은 2년, 4년이 되면 한 바퀴씩 이렇게 돌잖아요. 네, 전세 손님도 그렇고, 임대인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돌기 때문에 그 시기가 딱 지나니 저한테 전속으로 물건을 좀 맡겨주시, 전속 계약서를 쓴 거는 아니지만 단독으로 물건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일단은 아직 급하지 않은 거니까, 소장님이 좀 잘 챙겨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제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단독 물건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계약을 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고요. 손님의 경우에도 전세로 들어오시거나 매매를 하셔서 매수인으로 들어오셨어도 2년이 지나고 4년이 지나면 좀 생각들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그때 다른 데 가실 때를 정해드리거나 아니면 또 상담을 해서 다른 방향으로 말씀을 드리거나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 손님, 내 물건들이 생긴다는 게 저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트 단지 내 같은 경우에는 한 곳에서 그 외에 다른 이제 입지 부동산도 마찬가지지만 한 곳에서 오래 하는 장점이 이런 곳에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몇 년, 지금도 그렇지만 불황기잖아요. 사실은 이럴 때 신규 창업자들, 신규 개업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어려움을 많이 겪어요. 그런데 기존에 오랫동안 한 곳에서 10년, 15년 하셨던 분들은 힘든 시기에도 계약을 어떻게 하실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 다 이런 이유인 것 같아요. 시기가 지나서 다른 데 집을 알아보거나 또 해야 될 때는 그래도 그 전에 계약하셨던 중개사분이 또 잘 해주셨고 하면은 당연히 그쪽을 찾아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힘든 시기에도 내 계약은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오랫동안 그래도 사실은 좀 해야 되는 게 맞는구나 라는 생각을 지금 4년이 딱 지나면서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아시겠지만 초등 남매를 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개업을 하고 나서 아이들도 많이 익숙해지고 엄마의 패턴에 익숙해지고 저도 이렇게 일하면서 중간중간 아이들 케어하고 챙기는 부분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예. 그래서 물론 바쁠 때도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제가 잘 또 피해서 스케줄 관리를 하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는데도 너무 좋은 직업이구나. 사실은 무료하거나 힘들거나 정말 또 힘든 상황이 생겨서 아, 이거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자주 해요. 그런데 가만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이 일만큼 나에게 자유를 또 주고 내가 하는 만큼 또 성과가 올 수 있는 직업도 별로 없겠구나. 제가 이 나이에 어디를 취업을 해서 어느 회사에 소속이 되면 사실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아이들 키우면서 변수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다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좋은 직업이지 않나. 그리고 개업을 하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이제서야 조금 일이 편해진 것 같아요. 손님도 그렇고 그리고 물건도 그렇고 많이 익숙해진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상담할 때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 같고요. 버벅거리는 거 전혀 없이 정말 굉장히 잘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저의 계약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신뢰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도 학군 때문에 많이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떤 손님 은 이래서 저쪽 지역에서 이쪽으로 오셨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잘 설명을 해드리면 손님들도 아, 그렇구나라고 이제 조금 더 공감을 잘 해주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의 이제 계약 사례들이 많아질수록 저의 그 상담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풍부하고 양질의 <laughs> 상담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공간들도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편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건 이거를 장점이나 단점으로 구분짓기는 조금 어렵지만 아직까지도 사실 아주 한가롭거나 아주 바쁘거나 하는 거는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울 <laughs> 때가 좀 있어요. 바쁠 때도 스케줄을 잘 제가 이제 조율하고 해서 그렇게 또 힘이 들지는 않은데, 이게 모르겠어요. 성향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한가하거나 너무 바쁘거나는 아직까지도 적응이 조금 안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 익숙해졌지만 적응하는 게 참 어렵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조금 두서없이 그냥 5년차 되는 이 복덕맘의 개업 5년차의 이야기를 조금 해보게 되었는데요. 다른 분들도 이런 시기가 사실은 우리 직장생활 3, 6, 9 뭐 이렇게 얘기하죠. 3개월, 6개월, 9개월, 뭐 9개월 될 때 뭐 고비들이 있다 얘기하는데, 저도 중간중간, 아니 중간중간도 아니고 뭐 매일 또 이럴 수도 있고 수시로 고비가 있어요. 내가 왜 이거를 하고 있지? 아, 이거 진짜 그만둘까? 아, 그럼 내놔볼까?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이런 조금 따뜻한 손님들 때문에 마음을 다독이게 되고, 아, 내가 이 일을 하길 정말 잘했다. 그리고 고맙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또 있을 때마다 제가 그렇게까지 해드린 거는 아닌데 또 그렇게 또 표현을 해주시니 저는 더 열심히 해야겠다. 다른 분들께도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는 좀 손님을 보면 사실은 이렇게 선입견을 갖는 거는 좋지 않은 거지만 보면은 저도 이제 손님을 조금 가리게 되더라고요. 아, 이런 인상, 이런 말투, 이런 조건의 손님은 내가 조금 힘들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너무 적극적으로 하지 말자. 왜냐면 내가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조금 염두에 둬서 약간 조금 힘들 것 같은 거는 조금 피해서 가고, 쉽게 할 만한 것들은 굉장히 또 적극적으로 해나가는 그런 또 상황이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사실은 어떤 일이든 간에 시간이 지나면서 쌓여진 개인의 노하우나 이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개업 초반에 1년, 2년, 3년까지도 아, 이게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초반에는 힘든 시기에 들어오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겠죠. 일은 일대로 힘들지만 그게 돈이 되지 않았을 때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더 <laughs> 힘이 드는 거죠. 근데 저도 딱 그 시기가 지나고 나니 아, 조금 이제는 내 것 같다. 내 사무실 같다. 내 단지 같다. 내 직업으로 안정적으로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는 해요. 저도 이 일을 언제까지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마음이 수시로 바뀌겠죠. 바뀌고 어느 순간 갑자기 막 이런 게 너무 싫어져서 그만두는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좋은 기억을 갖고 좋은 손님에 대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래도 당분간은 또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clears throat> 이제 조금 있으면 날씨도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우리 중개업에도 정말 맑고 따뜻하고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와서 많은 분들이 이제 힘든 시기를 조금 벗어나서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이 오기를 간절히 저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이렇게 또 복덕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